자, 오래간만에 서예교실 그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아, 이전까지는 이제 그 선생님과 한 수십 편의 동영상을 올리면서 제작을 하면서 공부를 했었는데, 에, 저, 저처럼 이렇게 이제 왕초보인 사람들이 에, 그러한 교육을 받아도 이 붓글씨라는 것이 참 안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복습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선생님과 여러분들이 동영상을 보면서 배웠다면은 그것을 가지고 초보자들은 왜 안 되는지, 또 어떻게 해야 그 요령을 빨리 습득할 수 있는지를 저와 함께 다시 한번 제가 직접 써보면서, 제가 복습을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고민을 해보는 그런 복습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오늘은 한번 해서에 대해서 잠깐 한번 복습을 한번 해볼까요? 그 안진경의 앙글랩입니다. 근데 이제 이제 이 뭐 이 이대로 그대로 따라 쓰기는 사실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것이 굉장히 가는 세필로 쓴 글씨거든요. 어, 세필로 쓴 것을 확대한 것입니다. 그것도 비문을요. 그 저기 문서에 대한 글씨가 아니고 비문을 확대하다 보니까 어, 이 안진경이라는 분이 어떻게 붓놀림을 가져갔고 어떻게 글을 쓰는 취향을 참고할 뿐이지, 이것을 오늘처럼 이렇게 이십이 호짜리나 이십 호짜리 이상의 붓을 들고 배우는 우리한테는 이걸 그대로 똑같이 재현한다는 것은 사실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에, 그래서 어, 일단은 그 운필을 좀 참고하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지 참고해야 될 것은 그렇습니다. 약간의 이제 그 마제와 잠두가 구양순하고 좀 다르죠. 어, 약간 둥그럭, 둥, 완전 칼이 지지 않는 둥그런 식으로 들어가서 가면서 가늘어지는 것입니다. 가늘어져서 잠두를 정확하게 이렇게 원형으로 찍어주는 것인데, 에, 요 선과 요 선이 거의 일치하는 선상에서 어, 기울기가 약간 올라갑니다. 그걸 한번 써보면서 어, 운필이 어떤 부분이 좀 어려운 것인지, 에, 그동안의 서예교실 시간에 선생님이 가르쳐준 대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붓을 피는 작업이고 꺾지요. 힘을 뺍니다. 힘을 빼고 기울기가 어느 정도 왔다 싶을 때 여기서 자, 어떻게 좀 비슷하게 됐나요?
어, 좀 더 가늘어야 더 보기 좋은가요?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어, 대체적으로 저를 비롯해서 초심자들이 어려워하는 것들이 바로 여기서 이제 중봉을 잡는 것인데요. 에, 이제 쓰는 분들의 습관에 의해서 이 중봉을 잡을 때 제가 이제 유튜브 동영상을 보면 어떤 분들은 여기서 완전히 이걸 이렇게 꺾어 가지고 하라는 분들도 있고, 어, 다양한 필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제 소개를 받는데, 우리 서예교실에서 가르쳐 주신 그 남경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바대로 저희는 한번 그렇게 재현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을 긋고요. 중봉을 잡고 이렇게 지금 이렇게 되는 것이거든요. 예, 중봉을 잡지 않으면, 그러니까 여기서 어, 대충 초보자들은 이런 식으로 많이 합니다. 이렇게 하거든요. 이렇게 하면서 붓을 이렇게 돌려주고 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붓을 돌려준다고 해서 운필이 잡혔다, 이렇게 이제 중봉이 잡혔다, 이렇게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죠. 초보분들은. 근데 그게 중봉이 잡힌 게 아니에요, 사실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가지고서 가야 되는데, 붓이 가야 되는데 붓이 지금 중, 중앙을 지나지 않으니까 이걸 이렇게 팔을 비틀어서 자 이렇게 한다고 그래서 이게 중봉이 잡혔다고 생각하시는데, 이렇게 쓰기 시작하시면은 어, 다른 기필을 할 때 어려운 점들이 많이 발생하고, 또 중봉이 안 잡히니까 이 먹물 조절이나 이 엣지가 부드럽게 되지 않고 다음 획에서도 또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에, 부 중봉이라는 뭐 표현보다는 면을 완전히 바꾸는, 면을 바꿔서 음, 가는 방향대로 어, 써주는 그 연습을 처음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기초가 상당히 중요한 건데요. 다시 한번 그런 의미에서 중봉을 잡아가면서 한번 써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뭐 저도 잘 되지는 않지만은 사십오 도 눌렀죠. 붓을 돌립니다. 둘, 셋. 자, 어, 뭐 완벽하진 않습니다. 뭐 어차피 뭐 잘 쓴다 하더라도 완벽하게 쓸 수는 없는 거죠. 완벽하게 쓴다는 것은 이제 안진경 선생과 똑같이 쓰는 것은 <laughs> 완벽하다고 하는데 어차피 완벽하게 쓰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 초보 과정에서 정확한 운필을 하고 거기에 맞도록 쓰려고 하는 자세를 갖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기초로, 요걸 기초로 <clears throat> 선비 사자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비 사자가 이제 책에 보면요, 중요한 게 이런 것 같아요. 이거를 이제 아홉 등분으로 나눈다고 생각을 머릿속에 그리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보면은 여기 한 칸이거든요. 종이를 접은 칸에. 그러면 머릿속에 이거를 아홉 등분으로 나누어, 나눠서 전체 이 지면을 볼 수 있는 어떤 그 안목을 좀 키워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디서부터 시작했는가. 선비 사자라 그래서 꼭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을 한다. 그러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글의 전체적인 균형과 바란스를 맞추기 위해서는 그 기필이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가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안진경의 이제 교본에 보면 이 중간 지점이거든요. 중간 지점에서 시작해서 약간 올라서 끝났고, 이건 뭐 정확하게 가운데 위치해 있고요. 요거는 두 번째 줄에서 이렇게 시-, 밑에서 시작해서 줄에서 끝났습니다. 자, 요런 것을 염두에 두고 그대로 한번 재현을 해보도록 노력을 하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충 여기 중간점이죠. 바꿉니다. 도 하고요. 아, 종이가 좀 그렇긴 한데 가운데입니다. 그치? 이렇게 바꿨죠, 면을. 그리고, 어, 회봉은 정확하게 해주고요. 물론 다음 획에서 이게 묻힌다 하더라도 회봉은 하던 안 하던 마음속으로 한다라는 느낌으로 붓을 빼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마제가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됐거든요. 여기서부터 시작됐지만 여기서부터 이제 마제가 끝나고 획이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요 안을 벗어나지 않는, 여기서 또 벗어나게 되면 굉장히 길어 보이거든요, 느낌이. 그래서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시작을 해서 어디서 마무리되느냐, 잠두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된다고 보면 그 잠두가 시작되는 점에서 끝나줘야 된다고 봐요. 실질적으로 글씨의 획은 여기서부터 여기가 아닌가. 그렇다면 이것은 마제와 잠두인데, 또는 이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뾰족하게 되는 게 있지, 있지 않습니까? 그, 그런 것들도 사실은 어디서 끝나고 이것을 덤으로 볼 것인가의 문제인 것 같아요. 물론 이것이 이제 정확한 이론은 아닙니다만은 제가, 어, 붓글씨 초보를 탈출하려고 하는 과정 속에서 제만의 느낌이에요. 그래서 제 방식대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끝나려면 이렇게 끝나야 되는 것이죠. 어, 이 붓글씨라는 게 사실상 무슨 정석이 있겠습니까? 그, 이 안진경 선생도 그 당시에 어떤 그 당대의 정석을 무시하고 쓰신 분이고, 또 구양순 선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당대의 정석을 무시하고 쓰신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하나의 어떤 이론적 틀에서 꼭 그 매몰되거나 이렇게 써야 된다는 어떤 강박관념 이런 데서 벗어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물론 초보인 처음 단계에서부터 그런 것을 막 벗어나기는 어렵습니다만은, 에, 그런 것을 염두에 두고 쓰는 것과 거기에 얽매여서 자기 습관화시키는 것은 다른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 여기 보면 이제 이 아래 하자가 있어요. 이 아래 하자를 한번 그 제 방식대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여기서부터 시작이 됐네요. 이렇게 됐습니다. 이건 뭐 가운데니까요. 대충 여기까지 이렇게 왔네요. 그리고 여기쯤에서 이제 점이 시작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잠두에 시작되는 지점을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자, 이렇게 비슷하게 됐나요? 뭐 제가 보기에는 책과 비슷하게 되지 않았나 싶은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어, 자, 이제 이 열십자를 한번 쓰면서 이 이제 끝에가 이 뾰족하게 되는 거예요. 그 이제 봉, 뭐 바늘을 매달았다 뭐 이런 뜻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쨌든 뭐 저는 초보기 때문에 전문적인 용어를 좀 생략하고 그때 이제 뾰족. 자, 이 열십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 이것도 중간부터 시작했어요. 이 위나 아래로 쳐지는 게 아니라 대충의 이 중간 지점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면 뒤집고요. 가면서 좀 얇아지면서 가늘어지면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간 지점, 중앙 지점을 뚫고, 면을 분명히 바꿔야 됩니다. 자, 여기서 뾰족하게 하는 게 중요한데요. 힘만 뺀다고 뾰족하는 게 아니고, 자, 자, 이게 뭐 이제 연습하는 과정에서 제대로 표현은 안 됐습니다만은 이제 그 뾰족하게 빼는 방법도 제가 보기에는 이런 것 같아요. 자, 이제 중봉을 잡아서 빼는데, 빼는데 이렇게 빼다가 힘만 이렇게 빠진다 그래서 이게 뾰족해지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이게 약간의 절이라고 그러죠. 절을 주면서, 절이라는 게 뭡니까? 내려오면서 가다가 멈추고 가다가 멈추고 이런, 이런 과정을 통해서 힘을 빼야 된다는 것이거든요. 그게 오히려 더 힘이 있고 이 끝을 뾰족하게 빼는데 또 유리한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면을 바꾸고 뺄 때 힘을 빼면서도 멈칫 멈칫 멈칫. 자, 이렇게 빼야 아, 좋은 획이 된다. 제 느낌상은 그렇습니다. 이걸 이렇게 빼지 않고 이렇게 빼지 않고 자, 힘만 그냥 살짝 빼준다 가면서, 이건 별로 좋은 방법인 것 같지 않아요. 어, 부드럽게 되는 것 같아도 어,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부드럽게 빼면서도 약간 그 아까 멈칫멈칫하는 저를 생략하는 듯한 느낌이라 하더라도 마음속으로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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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방식으로 빼줘야 된다. 하여튼 뭐 제 지론은 그렇습니다. 자, 에, 다음 페이지 뭐 한, 아, 여기 이제 정자, 정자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자는 뭐 이 날일자하고 이런 것들의 반복인 것 같아요. 획의 반복. 면 뒤집고요. 가운데죠. 이거 뭐 묻히더라도 해줘야 된다고 했습니다. 여기쯤이네요. 지금 이 균형에 보면 그래요. 이걸 한번 따라 써보는 겁니다. 그대로. 제가 뭐 거기가 아니라 그래서 다른 데다가 쓰고 싶지만 일단은 안진경의 교본을 충실히 따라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면 바꿔야죠. 바꾸는 게 중요한 겁니다. 여기서 안 바뀌어지고 비틀었다 그러면은 비틀었다 그러면은 이제 뭔가 내 운필이 잘못됐다 이렇게 느끼시면 되는 것 같아요. 뭐 완벽한 글씨는 아닙니다만은 일단 정자를 이런 식으로 썼다 하는 것을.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이 글씨를 하나하나 잘 쓰자고 지금 이 유튜브에 복습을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의 운필을 이 초보자들이 왜 안 되는지를 어 서로 좀 느껴가는 과정을 갖자, 그런 시간을 갖자 해서 이 복습을 하는 것이지, 이 제가 지금 이 바를 정자를 정확하게 쓰고 뭐 뭘 쓰고 이게 별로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아, 이제 주자 같은 경우 이제 한번 봅시다. 이 획, 이 바를 정자도 마찬가지고 이 왕, 왕자를 한번 보도록 하죠. 왕자도 마찬가지고 이 가면서 가늘어져요. 근데 초심자들이 이걸 캐치하기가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왕자를 처음에 어떻게 쓰냐면 이 두께 조절에 신경을 안 쓰죠. 두께 조절에 신경을 안 쓰니까 운필을 잡는다 하더라도 자 이렇게 똑같은 두께로 쓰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좀 더 나가서 자 두께 조절을 신경 안 쓰고 왕자를 쓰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잘못된 건 아닙니다. 잘못된 건 아니지만 뭔가 글씨단 매력은 좀 떨어지는 디자인이 돼버리죠. 둔탁하고. 그래서 이 안진경 선생의 글을 보면 가면서 가늘어져요. 살짝 가늘어집니다. 가면서 살짝 가늘어져요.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어요. 이것도 보세요. 가로활자도 가면서 가늘어지는 것이지 이게 똑같은 글씨체로 가는 게 아닙니다. 저희 날일자 한번 봅시다. 가늘어지죠? 가늘어지고 다시 시작된다는 느낌이 들죠. 자, 이런 것들의 두껍고 가늘고 두꺼워지고 가늘어지는 거를 한번 섞어서 쓰면 왕자가 어떻게 달라지는가. 기울기도 이거하고 이거하고 좀 다릅니다.
자, 어, 큰 차이를 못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이 둔탁한 왕자하고 약간 좀 가늘고 이런 데가 좀 가늘어지고 여기 가늘어지고 하는 것을 좀 비교해 보면은 아무래도 이것이 좀 더 디자인적으로 낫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초심자들한테는 이런 이제 주문이 상당히 어렵습니다만 저한테도 어렵습니다. 저한테도 어려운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알고 그것을 고치려고 하면서 쓰는 것과 그냥 막 쓰는 거는 어, 이 운필을 교정하는데 어떤 것이 더 유리하겠습니까? 이렇게 날일자 같은 것도 한번 써볼까요? 이렇게 가늘어지는 겁니다. 가늘어지고 여기서 굉장히 두꺼워요. 두껍게 이렇게 해서 여기서 회복을 합니다. 그래서 끝에까지 닿지 않고요. 닿지 않고 여기서 붓을 완전히 뒤집죠. 한 획마다. 이, 이렇게 끝났거든요. 에, 단지 뭐 이게 좀 넓다, 안 넓다, 뭐 이런 것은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운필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지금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안진경의 교본대로 한다면은 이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요것도 사실 좀 정확하게 표현 안 했으면 약간 곡선을 그렸거든요. 이제 앙세하고 배세 이런 문제가 나오는데 구양수는 이것이 약간 이렇게 되죠. 약간 이런 모양인데 이제 안진경은 약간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 이런 획에 있어서. 그래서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을 좀 염두에 두고 저도 어, 배세, 앙세 이런 거를 염두에 두고 여기 일자는 뭐 정확하게 일자로 내려왔습니다. 일자 내려왔고요. 둥그렇게, 그렇다고 뭐 너무 둥그렇게 하면 그건 이상한 거니까요. 여기서 시작해서 가운데서 시작해서 여기서 이렇게 이것도 회복해 주는 겁니다. 한 획, 이게 별거 아닌 획도요. 별거 아닌 획도 정확하게 운필을 자꾸 회복해주고 하는 습관을 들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이 획에 하나의 힘이 있어지는 거니까요. 자, 자 오늘 뭐 여기까지 좀 설명을 해드렸는데 에, 중요한 것은 붓을 돌리느냐, 붓의 면을 바꿔서 중봉을 잡느냐, 이 문제가 오늘은 키포인트고 핵심인 것 같아요. 너무 뭐 진도를 많이 나간다고 좋은 건 아니니까 요 그 문제를 다시 한번 짚어보면서 오늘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면 바꾸죠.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운필이 되는 것입니다. 밑으로 한번 내려볼까요? 하나, 둘, 셋. 자, 이런 운필. 자, 그래서 여기서 초심자들이 붓을 마제를 만든 다음에 자, 이렇게 돌리는 일이 없도록, 이렇게 돌리지 않도록 각별히 좀 주의하고, 음, 여기서 마제를 만든 다음에 자, 반드시 붓 면을 바꿔서 가는 면으로, 여기서 다시 다른 방향으로 가려면 찍고 다시 면을 바꾸는, 이렇게 면을 바꾸는 요거를 오늘, 이게 사실은 가장 기초적이고 힘들고 쉬운 것 같으면서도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사실은 이게, 이게 해결이 안 되면은 어느 획도 해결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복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